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왜 중요한가요? 시작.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판결 하나가 나라 전체를 바꿀 수 있을까? 믿기 어렵겠지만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 바로 이게 있습니다. 1. 전원합의체 판결이란? 먼저 용어부터 정리할게요. 전원합의체는 대법관들이 전원 참석해 내리는 특별하고 중요한 판결입니다. 우리나라 대법원은 통상적으로는 4에서 5명의 대법관이 소부를 이루어 사건을 처리합니다. 그런데 판례를 변경하거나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예상되는 사건의 경우에는 13명 전원이 모이는 전원합의체로 넘어가죠. 이건 단순한 형식이 아니에요. 그만큼 사법적 판단의 최종 보루, 그리고 대한민국 법 질서를 새로 정의하는 순간이 되는 겁니다. 2. 왜 굳이 전원이 모여야 할까? 자, 질문 하나 드릴요. 대법원이 이미 판례도 있고 법률도 있는데 왜 굳이 전부 모여서 다시 판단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판례 변경 때문입니다. 기존의 대법원 판결을 뒤집거나 새롭게 법률 해석을 내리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원합의체에서 결정해야 해요. 즉 법의 기준이 바뀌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3. 사례 마이너스 간통죄 폐지 2015. 2015년 대한민국 사회를 뒤흔든 간통죄 위헌 판결. 바로 이건 헌법재판소의 결정이긴 했지만 그 여파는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판결들로 이어졌습니다. 간통죄 폐지 이후 수많은 관련 사건들에 대해 대법원은 기존 유죄 판례를 뒤집고 새로운 기준을 세워야 했고 그 과정에서 전원합의체가 직접 개입해 방향성을 정했죠. 혹시 여러분은 간통죄 폐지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 4. 사례 마이너스 전자발찌 부착 거부 사건 2022. 2022년 성범죄자 허씨가 전자발찌 부착을 거부하면서 벌어진 소송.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국민의 안전과 피해자의 인권 사이에서 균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라는 주제를 놓고 전원합의체 판결을 내렸습니다. 결과는 전자발찌 부착 명령이 정당하다는 결정. 이 판결로 인해 이후 유사 판례에 대한 기준이 명확히 정립되었습니다. 5. 전원합의체에 의해 사법권의 정점. 전원합의체는 단순한 회의가 아닙니다. 입법이 미처 다루지 못한 사회 현상을 법으로 해석하고 정의하는 장소예요. 예를 들어 1인 미디어와 표현의 자유, 동성 커플의 법적 권리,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법적 지위 같은 이슈들. 이런 것들은 국회보다 먼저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기준을 먼저 세우기도 합니다. 즉 이건 대한민국의 기준선을 새로 긋는 일이에요. 6. 전원합의체 판결 절차는 어떻게 진행될까? 그렇다면 전원합의체 판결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이름만 거창한 게 아니라 실제 절차도 굉장히 까다롭고 체계적이에요. 단계별로 천천히 정리해 볼게요. 1. 첫 번째 단계 소부 회부. 모든 대법원 사건은 처음엔 소부, 즉 4에서 5명의 대법관이 담당하는 소규모 재판부에서 다뤄집니다. 그런데 이 소부에서 심리하다가 이 사건은 기존 판례와 다르거나 사회적으로 중요한 사안이야 라는 판단이 서면 전원합의체에 회부하자는 의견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전원합의체로 가는 시작점이에요. 이 두 번째 단계 전원합의체 회부 결정. 이제 소부에서 정식으로 회부 결정을 내리면 대법관 13명이 모두 모이는 전원합의체가 소집됩니다. 여기부터는 정말 말 그대로 법조계의 올림픽이에요. 전원이 모여 각자의 의견을 나누고 기존 판례를 유지할지 뒤집을지 혹은 새로운 법리를 만들어낼지를 논의하게 됩니다. 3. 세 번째 단계 공개변론 선택적 진행. 일부 중요한 사건에서는 공개변론을 열기도 해요. 변호인이나 검사가 직접 나와서 주장하고 대법관들이 질문을 던지죠. 이건 국민 앞에서 사건의 쟁점을 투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절차이기 때문에 언론 보도도 많고 관심도 뜨겁습니다. 최근 공개 변론이 있었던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전직 대통령 사면 관련 사건이나 동성혼, 가족관계 등록 여부 같은 게 있어요. 4. 네 번째 단계 평의와 판결. 모든 절차가 끝나면 대법관 13명이 비공개 회의실에 모여 평의를 합니다. 각자의 의견을 조율하면서 최종 결정을 내리고 다수 의견이 판결로 채택됩니다. 하지만 이때 소수 의견도 함께 공개되기 때문에 법 해석에 대한 다양한 시각이 사회에 알려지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5. 다섯 번째 단계 판결 선고 및 판례 확정. 드디어 전원합의체의 이름으로 최종 판결이 선고되면 이 판결은 기존 법리나 판례를 바꾸는 기준이 됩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 법 해석의 기준점이 되는 순간이죠. 이후 하급심들도 이 판례를 바탕으로 비슷한 사건을 처리하게 됩니다. 7. 최근 전원합의체 판결 사례 정리. 2023에서 2024년 사이를 기준으로도 많은 이슈가 있었죠. 배달 노동자 근로자성 인정 여부 2023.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특수고용직도 실질적으로 사용, 종속관계가 있다면 근로자로 본다고 판결. 이 판결로 플랫폼 산업 전반에 큰 영향. 공무원 음주운전 면직 정당성 판결 2023. 사회적 책임이 큰 공무원의 비행에 대해 전원합의체는 엄격한 기준을 제시. 택시기사의 앱 호출 요금 수수료 부당 여부 2024. 플랫폼 기업이 과도한 중개 수수료를 요구하는 건 불공정 거래라는 전원합의체 판결. 이 판결로 쿠팡이츠, 배민 등 구조조정이 시작됨. 8. 판례 변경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판례 하나가 바뀌면 수백 수천 건의 기존 판결이 무효가 될 수 있어요. 행정, 기업, 개인의 행동 방식이 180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험, 금융, 부동산 같은 민감한 분야에서도 기준이 새롭게 정립됩니다. 이게 바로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의 무서운 힘이에요. 9. 해외와는 뭐가 다를까? 미국의 경우 연방대법원이라고 해서 비슷한 절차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모든 대법관이 참석하는 구조는 흔치 않아요. 또한 대한민국은 단일한 최고법원 체계를 가지고 있어 전원합의체 판결 하나가 곧 전국적 기준이 됩니다. 미국은 연방별 법원이 존재해 지역마다 기준이 다른 반면 한국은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말 한마디가 전국 기준이 되는 구조입니다. 10. 이 판결들을 왜 우리가 알아야 할까? 시민으로서 이 판결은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학교에서 배운 판례가 바뀌면 시험 문제도 바뀌고 회사 규정, 계약서 문구, 심지어 유튜브 댓글까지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도 표현의 자유와 저작권의 균형을 전원합의체가 정의한 기준에 따라 보호받는 거예요. 요약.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은 대한민국의 최고 법적 판단 기준입니다. 판례를 바꾸거나 사회적 합의를 재정립할 때 반드시 열립니다. 여러분이 생각보다 더 가까운 곳에서 영향을 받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질문. 여러분은 어떤 전원합의체 판결이 기억에 남으시나요? 또는 앞으로 어떤 사회 이슈가 전원합의체에서 다뤄졌으면 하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해봐요. 마무리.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참여까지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법률, 정책, 사회 이슈를 쉽고 재밌게 핵심만 딱딱 전달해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